다양한 분야의 이슈를 과학 기자의 시각으로 집중 분석하는 사이언스 취재파일 시간입니다.
네, 스튜디오에 양훼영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 준비해 오셨나요?
네, 이 러시아가 개발했던 코로, 코로나십구 백신이죠. 이 스푸트니크 V의 국내 도입을 두고 논란이 많았습니다.
예.
정부가 화이자 백신의 추가 구매 계약을 알리면서 스푸트니크V 백신의 도입은 없는 쪽으로 일단락이 됐는데요. 안전성 논란에서 시작돼 플랜 B까지 떠올랐던 스푸트니크 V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동안 사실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지 않아서 안전성과 효능에 대한 논란이 많이 있었잖아요.
네, 그렇죠. 지난해 팔월이었죠. 이 러시아 정부가 스푸트니크 V를 개발을 하면서 세계 최초의 코로나십구 백신이다 이러면서 사용 승인을 내렸습니다.
예.
이 문제는 임상 삼 상도 마치지 않은 상태였다는 건데요. 당연히 미국이나 유럽연합 등에서는 스푸트니크V 백신의 효능이나 안전성에 의문을 제기해왔습니다. 그리고 올해 이월 영국 의학학술지 랜싯에 스푸트니크V 백신의 임상 삼 상 결과가 발표가 됐는데요. 예방, 예방 효과가 구십일 점 육 퍼센트라는 굉장히 높은 수치가 나왔습니다.
예.
네.
그리고 러시아 정부는 실제 접종에서 구십칠 점 육 퍼센트까지 이 예방 효과가 나왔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 상태고요. 현재 이 스푸트니크V 백신은 베네수엘라와 뭐 아르헨티나, 이란, 멕시코 또 이 아시아 계열에서는 필리핀, 베트남 등 육십여 개국 국가에서 사용 승인을 받아서 접종이 진행 중인 상태입니다.
네, 러시아 측에서 밝힌 수치만 봐서는 화이자나 모더나보다도 훨씬 더 높은 건데요.
예.
네.
이런 결과를 공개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 스푸트니크 V에 대한 안전성 논란이 여전한 상태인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 왜냐하면 이 러시아 보건당국이 최종 결과 이외에는 구체적인 데이터를 발표하지 않고 있는 건데요. 제조 과정이나 뭐 효과에 대한 자료가 명확하게 공개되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 의약품청 역시 스푸트니크V 백신의 안전성과 효능을 조사하고는 있지만 이 필수적인 데이터 일부가 제출되지 않았다 이렇게 밝힌 바가 있는데요.
예.
이 게다가 스푸트니크V 백신은 혈전 논란이 있는 아스트라제네카 얀센 백신과 같은 이 아데노바이러스를 전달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스푸트니크 V는 일 차는 아데노바이러스 이십육 번, 이 차는 아데노바이러스 오 번을 각각 다르게 접종해서 높은 면역 반응을 유도한다. 이 정도만 알려져 있는 상태거든요.
예.
그래서 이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의 부작용이 물론 이 아데노바이러스 벡터 때문인지는 아직 명확하진 않지만 전달체 자체가 같은 만큼 희귀 혈전 부작용에 대한 안심을 할 수 없는 상황이거든요. 전문가의 설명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 러시아 백신도 제가 임상 연구를 어, 확인을 해봤더니 그 심부 정맥 혈전은 아마 위약군과 유사하게 나왔는데 어, 우리가 문제가 되던 희귀 혈전인 어, 뇌정맥동 혈전 사례는 없었습니다. 기반 자체가 같은 아데노바이러스여서 real world data, 즉 어, 직접 우리가 백신을 접종한 군에 대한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는 아마 유사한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예측을 하지만 정확한 결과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임상 결과에서는 특이 혈전 사례가 보고된 게 없지만 실제 접종 그 현장에서의 데이터는 아직 부족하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네.
그런데 올 초까지만 해도 스푸트니크 V 백신의 그 도입은 거론조차 되지 않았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거 아무래도 스푸트니크, 스푸트니크 V에 대한 이 안전성이나 뭐 효능 이런 게 검증이 되지 않았던 시기였기 때문인데요. 당시 정부의 발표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스푸트니크 백신과 관련해서 저희 질병청에서 현재 도입 계약을 위한 논의는 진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러시아 스푸트니크 백신 관련해서는 저희가 뭐 변이라거나 공급의 이슈 이런 불확실성이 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어, 그 추가 백신에 대한 확보 필요성 그리고 어, 내용들에 대해서는 계속 검토는 해 나갈 예정입니다.
원론적인 차원의 말이었지만 사실상 러시아 백신 도입은 논의 자체가 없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 왜냐하면 올 초까지만 해도 정부는 뭐 아스트라제네카, 화이자, 모더나와 같은 이 백신 공급사와 함께 차례로 계약을 맺으면서 접종 계획을 세우는데 사실 수량을 공급하는 게 무리가 없었습니다.
네.
그런데 최근 전 세계적으로 백신 확보 경쟁이 굉장히 치열해지기 시작했잖아요. 거기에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 백신의 부작용이 연이어 보고되고 또 국내 이 분기에 도입 예정이었던 모더나와 노바백스 백신 도입도 늦어지면서 백신 수급 상황이 악화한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이 스푸트니크 V 백신에 대한 정부 입장이 원론적 검토 수준에서 안전성 정보를 수집하는 등의 이 구체적 검토로 발전이 된 거죠.
예. 그러다 보니 곧 도입하는 거 아니냐 이런 예측도 쏟아졌는데요.
네.
하지만 정부가 지난 월요일 화이자 백신 이천만 명분을 추가로 계약했다고 밝히면서 이 도입은 그 들여오지 않는 쪽으로 결론이 내려졌죠.
네, 그렇습니다. 이 정부는 현재 충분한 백신을 확보한 상태다 이렇게 밝히면서 다른 백신의 수급 차질이 생기지 않는 한 러시아 백신 도입은 없, 필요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입장을 정리했습니다.
예.
정부가 이 현재 화이자 백신 이천만 명분을 추가로 계약을 해서요. 국내에 들어오는 백신은 총 구천구백만 명분인데요. 이는 우리나라 인구 전체 인구의 약 두 배가 접종받을 수 있는 물량입니다. 이를 통해 십일월 집단 면역을 최대한 앞당길 수 있도록 정부는 이 노력하겠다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네.
하지만 이 러시아 스푸트니크 V나 중국 시노백 백신 도입 가능성에 대한 질문에 있어서 정부는 십일월 집단 면역까지 충분한 물량이 확보돼 있다 이렇게 밝히면서도 여러 백신에 대한 안전성과 효과성을 검증할 필요가 있는 만큼 유럽연합 등 국제사회의 인허가 상황을 꾸준히 모니터링하겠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앞으로도 국민 불안감을 낮출 수 있도록 안전성에 대한 자료를 계속해서 수집하고 또 국외 상황도 계속해서 모니터링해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훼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말씀 고맙습니다.